함께 찬송가 사백 장 험한 시험 물속에서 사백 장 함께 찬양 부르시겠습니다.
험한 시험 물속에서 나를 건져주시고 노한 풍랑 지나도록 나를 숨겨주소서. 주여 나를 돌보시사 고이 품어주시고 험한 풍파 지나도록 나를 숨겨주소서. 권세 능력 무한하사 모든 시험 이기고 풍랑까지 다스리는 주님 앞에 비오니 주여 나를 돌보시사 고이 품어주시고 험한 풍파 지나도록 나를 숨겨주소서. 죄악길에 빠진 이 몸 캄캄한 데 매며 부르짖는 나의 원 들으소서 내 주여. 주여 나를 돌보시사 고이 심어주시고 험한 풍파 지나도록 나를 숨겨주소서. 아멘.
사랑의 하나님, 오늘 하루도 살아갈 생명을 허락하여 주시고 주님의 전에서 말씀과 기도로 하루를 열어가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이 하루도 저희가 살아갈 은혜를 주님 앞에 간구합니다. 세상의 삶 가운데 시험과 유혹에 흔들려 넘어지지 않을 수 있도록 주님 붙잡아 주시옵소서. 그리스도인으로 이 땅에 소금과 빛이 되어 살기 위한 하나님의 지혜와 능력을 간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 나라를 이루며 살아갈 수 있는 힘과 하나님 나라에 대한 소망을 품고 살아갈 수 있도록 저희 마음속에 성령께서 충만하옵소서. 이 땅의 많은 분쟁과 갈등과 생명 파괴가 저희의 사랑 없음으로, 이해하지 않음으로, 배려하지 않음으로 인하여서 또한 내가 더 많은 것을 가지고 내가 더 많은 것을 누리며 나만의 안정된 삶을 찾으려고 하는 데 있음을 고백합니다. 주께서 피값으로 구원해 주신 생명을 가지고 다른 생명을 구원하는 일에 힘쓰기보다 다른 생명의 아픔과 고통과 눈물을 무시하며 살아온 저희의 잘못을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변에, 우리 지역에, 우리나라에, 이 지구촌의 고통 중에 있는 생명들의 신음소리를 들을 수 있는 눈과 마음을 열어주시길 원합니다. 그래서 이 땅에 살아있는 동안 주님께서 가르쳐 주신 사랑을 온전히 닮아 살아내기를 원하며 이 땅에 살아있는 동안 신실한 믿음 생활이 무엇인지 주님의 가신 길을 함께 가며 또한 이 땅에 살아있는 동안 무엇에 소망을 두어야 할지 제대로 분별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성령께서 저희를 주관하여 주시옵소서. 오랜 시간 투병 중에 있고 치료 중에 있고 요양 중에 있고 재활과 항암 중에 있는 몸이 약하거나 마음이 약해진 지체들이 있습니다. 가정의 어려움과 직장의 어려움, 사업의 어려움을 가지고 주님 앞에 나와 힘겨운 눈물을 흘리고 있는 이들도 있습니다. 아픈 역사 속에 위로와 평안의 주님의 도우심을 구하는 이들이 우리 지역은 물론 한반도와 세계 곳곳에 있습니다. 병중에서, 가정의 위기 속에서, 이 사회와 우리나라와 세계의 아픈 역사 속에서 절망 중에 눈물과 힘겨운 시간이 있는 그곳에 주님이 함께하고 계심을 믿습니다.
저희 또한 저희의 마음이 신음하고 고통하는 일과 멀어지지 않도록 주님의 마음으로 이들을 바라보게 하시고 기도를 잊지 않게 하옵소서. 우리가 풀기 어려운 모든 갈등과 위기의 문제들 가운데 우리를 구원해 주실 분은 오직 한 분 주님이심을 고백합니다. 오늘도 간절히 주님의 도우심을 바라보며 간구하오니 저희의 신음과 간절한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담임 목사 청빙을 위해 수고하고 있는 이들을 기억하시고 하나님의 마음에 합하신 분을 보내주시어서 우리 교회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모습으로 건강하게 세워져 갈 수 있도록 오실 목사님과 우리 성도들의 마음을 또한 준비시켜 주시옵소서. 이 시간 시편의 말씀을 묵상하려고 합니다. 이 말씀이 우리의 고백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 시간 말씀은 시편 육 편 일 절에서 십 절 말씀입니다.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여, 주의 분노로 나를 책망하지 마시오며 주의 진노로 나를 징계하지 마옵소서. 나의 영혼도 매우 떨리나이다. 여호와여, 어느 때까지니이까? 사망 중에서는 주를 기억하는 일이 없사오니 스올에서 주께 감사할 자 누구리이까? 내 눈이 근심으로 말미암아 쇠하며 내 모든 대적으로 말미암아 어두워졌나이다. 여호와께서 내 간구를 들으셨으며 여호와께서 내 기도를 받으시리로다. 내 모든 원수들이 부끄러움을 당하고 심히 떨미어 갑자기 부끄러워 물러가리로다. 아멘. 어제 시편의 말씀과 같이 오늘 시편의 육 편의 말씀도 하나님께 다윗이 탄식을 드리는 탄식의 시가 담겨 있습니다. 여기에 회개하는 사람의 눈물과 또 회복이 또한 담겨 있는데요. 이 시편 육 편은 탄식의 시 중에서 참회의 시, 회개의 시로 분류가 됩니다. 초대교회 전통에 따르면 시편의 참회시로 대표되는 일곱 개의 시편이 있는데요. 그 중에 하나가 오늘 본문입니다. 시편 육 편에서 다윗은 질병과 대적의 압제에서 죽을 것 같은 상황에서 하나님의 구원을 간절히 구하고 있습니다.
일 절에서 삼 절에 보면 다윗이 공격의 위험과 피난의 여정에서 고생하여서 육체적으로 감정적으로 얼마나 쇠약해져 있는지를 알 수 있습니다. 이 부분을 제가 새번역 성경으로 읽겠습니다. 주님, 분노하며 나를 책망하지 마십시오. 진노하며 나를 꾸짖지 마십시오. 주님, 내 기력이 쇠하였으니 내게 은혜를 베풀어 주십시오. 내 뼈가 마디마다 떨립니다. 주님, 나를 고쳐주십시오. 내 마음은 걷잡을 수 없이 떨립니다. 주님께서는 언제까지 지체하시렵니까? 의로우신 하나님께서 이 불의에 대해, 죄에 대해서 책망하시고 진노하시지요. 일 절에 다윗은 자신이 하나님 앞에 큰 죄를 지어서 징계를 받고 있다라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구체적으로 어떤 죄에 대해서 이 다윗이 하나님의 진노를 받고 있는지는 알 수 없지만, 그러나 다윗은 하나님께 주의 진노, 주의 노에 대해서, 노를 받은 것에 대해서 더욱더 간절하게 기도하며 자신을 징계하지 말아달라고 하면서 이 진노를 그치고 구원해달라고 하나님께 고통 가운데 구원을 요청하고 있습니다. 다윗은 먼저 하나님의 진노 앞에 살아남을 자가 없음을 고백합니다. 그리고 나서 그는 자신이 겪고 있는 극심한 고통 중에서 구원해 달라고 간구하고 있습니다. 죄로 인해 그의 몸은 수척해졌고 뼈까지 떨리는 육체적 질병에 걸리고 말았습니다. 뼈가 떨릴 정도의 고통은 육체와 함께 내면의 침체를 의미합니다. 이렇게 내면이 침체되는 것, 평안을 잃고 낙담하게 되면 영혼까지도 피폐해집니다. 우리는 다윗이 어떤 죄를 지었는지 구체적으로 그 죄를 알 수 없지만 죄의 결과는 분명히 알 수 있습니다. 몸과 마음은 물론 영혼의 병으로 인한 깊은 고통이 다윗이 지은 죄의 결과입니다. 이러한 가운데서 다윗은 오랫동안 지속되는 이 고통이 언제 끝날 것인지 하나님께 묻습니다. 다윗은 자신의 죄를 인정하고 회개하면서 하나님의 자비와 은혜를 구하는 마음이 이 질문에 담겨 있습니다. 다윗은 자신의 죄를 인정하고 회복한 후에, 회개한 후에 하나님 앞에서 회복시켜 달라고 사 절에서 칠 절에 기도합니다. 하나님의 구원을 바라면서 자신에게 다시 관심을 가져달라고 하나님께 요청합니다. 다윗은 밤마다 눈물로 침상과 요를 적시며 탄식함으로 극심한 피로감에 빠져 있었습니다. 또한 그의 눈은 근심과 걱정으로 쇠약해졌으며 자신을 둘러싼 적들로 인해서 어두워졌습니다.
이때 다윗이 할 수 있는 유일한 것은 하나님께 구원해 달라고 외치는 것이었습니다. 다윗은 자신의 죄를 회개한 후에 하나님 앞에서 회개 회복시켜 달라고 지금 간절히 기도를 드리고 있습니다. 회복에 대한 그의 절실한 요청은 사 절에 나를 구원하소서라는 짧은 기도로 표현되고 있지만 하나님이 도와주셔야 자신이 회복된다라는 간절한 고백이 이 가운데 담겨 있습니다. 여기에서 다윗이 하나님께 구원으로 응답해 주셔야 될 이유 두 가지를 언급하고 있는데요. 첫째로는 인자하신 주님의 성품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지금까지 보여주셨던 신실하시고 풍성하신 사랑이 응답의 이유입니다. 둘째는 하나님의 구원이 없다면 다윗 자신이 소멸될 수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그가 음부에 가면 하나님을 잃어버리게 되고 그러면 하나님께 드릴 감사, 즉 찬양과 기도도 사라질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는 하나님께서 자신의 기도를 들으시고 눈물을 닦아주실 것을 확신하며 하나님의 자비에 의지해서 회개의 기도를 드리고 있습니다. 아무리 좋은 신앙인이라고 해도 죄 가운데 빠질 수 있습니다. 육체적으로, 죄악으로 인해서 육체적으로, 정신적으로, 물질적으로, 영적으로, 물리적으로도 고통을 겪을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할 때 우리가 할 수 있는 유일한 선택은 하나님의 자비에 의지하는 것입니다. 사랑의 하나님, 긍휼의 하나님의 자비에 의지하여서 회개하는 것만이 죄의 고통에서 벗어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입니다. 우리의 잘못이 작아서가 아니라 하나님의 자비가 매우 크신 분이기 때문에 우리의 죄악이 용서를 받을 수 있고 하나님의 용서가 가득한 것입니다. 팔 절에서 십 절에서는 눈물과 겸손함으로 회개하던 다윗이 갑자기 확신과 담대한 그러한 모습으로 바뀌는 것을 보여줍니다. 그는 자신이 하나님께 용서받았음을 확신했기 때문입니다. 다윗은 하나님이 자신의 통곡소리와 애통한 간구를 들으셨고 자신이 용서받았다는 것을 확신했습니다. 다윗은 탄식을 그치고 그리고 대적들을 향해서 물러가라고 외칩니다. 그러면서 끝까지 자기 원수로 남기를 고집하는 모든 자들은 부끄러움을 당할 것이라고 대적자들을 향해서 경고합니다. 다윗은 지금까지 자신을 지배하고 무너뜨린 죄의 세력 때문에 뼈가 떨리고 영혼도 떨리는 공격을 받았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악을 행하는 원수들이 심히 떨고 물러가게 될 것이라고 선언하는 것입니다.
다윗의 지금까지의 고통의 소리가 찬양의 노래로 바뀐 것은 하나님이 자신의 기도를 들으셨고 이제 자신을 구원하실 것을 확신하게 되었기 때문입니다. 다윗은 자신을 용서하신 하나님을 바라보며 담대함을 회복했습니다. 그래서 자신을 둘러싼 적들에게 떠나가라고 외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자신의 편이시기 때문에 자신을 괴롭혔던 적들이 부끄러움을 당하고 떨며 물러날 것이라는 그러한 확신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간절한 기도, 회개에 대해서 하나님이 응답하시는 일은 과거 다윗에게만 일어나는 일이 아니지요. 지금 오늘도 우리 가운데도 유효합니다. 하나님은 참회하는 자를 언제나 용서하시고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사람들의 원수들의 공격에서 구원해 주십니다. 우리가 전심으로 회개할 때 하나님은 우리를 용서해 주십니다. 하나님의 용서를 확신하는 순간 우리는 사람 앞에서 또한 세상 앞에서 당당해질 수 있습니다. 용서의 기쁨과 영적 당당함이 우리에게 있어야 더 이상 악한 권세, 사망 권세가 우리를 지배하거나 우리를 뒤흔들 수 없게 됩니다. 오늘 다윗의 탄식의 회개 기도를 통해서 우리는 몇 가지 기도의 원리를 알 수 있습니다. 첫째로는 죄의 문제를 해결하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고통스러운 문제 속에 있을 때 하나님 앞에서 우리 스스로의 죄를 살피고 죄에 대한 철저한 고백과 회복, 회복이, 회개, 회개가 또 있어야 하겠습니다. 이 땅에서 가장 불쌍한 인생은 자신의 죄악을 보지 못하는 사람이라 하겠습니다. 하나님 앞에 어떤 죄의 문제를 가지고 있는지 깨닫지 못하는 사람은 철저한 죄의 고백도 죄를 돌이키는 회개의 삶도 살 수 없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회개는 눈물과 입술의 고백이 아닙니다. 회개는 삶의 변화의 고백입니다. 잘못을 인정하는 것에 그치는 것이 회개가 아니지요. 더 이상 같은 잘못을 반복하면서 죄 가운데 있지 않도록 그 죄에서 떠나는 결단이 삶이 바로 회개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죄의 문제를 하나님께 아뢰고 용서를 받을 때 하나님께서 우리 속에서 일하시기 시작하시고 우리는 죄의 문제에서 떠나게 되는 은혜, 즉 죄의 문제를 해결하게 되는 것입니다. 다른 사람을 정죄하는 눈보다 나의 죄악을 밝히 깨달을 수 있도록 성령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시기를 원합니다.
두 번째 기도의 원리는 우리 삶의 문제를 정직하게 아뢰는 것입니다. 기도하면 정, 전능하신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어려워하는 마음에 어떻게 무슨 말을 드려야 할지, 기도를 어떻게 해야 될지를 몰라서 무조건 어려워하시는 분들을 종종 만나기도 합니다. 오늘 시편의 다윗처럼 기도는 우리 자신의 마음의 상태를 그대로 하나님께 말씀드리는 것입니다. 이런 행동은 부끄러우니 감춰서 말하지 않고 또 저것을 이야기하면 하나님이 나를 어떻게 생각하실까 하는 고민에 빠질 필요가 없습니다. 우리가 죄 가운데 있을 때에도 영적으로, 육체적으로, 정신적으로, 심적으로 가장 연약해 있을 때에도 하나님은 우리에게 다윗처럼 하나님을 가까이 할 수 있는 기회를 주셨습니다. 이것이 하나님께 우리가 받은 큰 사랑이고 은혜입니다. 종교적으로 고상한 언어를 사용하고 나의 연약함을 가리려고 하는 노력이 담긴 기도는 아무런 능력을 발휘하지 못합니다. 하나님의 은혜의 보좌 앞에 나아가 자신의 상황을 구체적으로 아뢰는 정직한 기도를 드리는 것이 기도를 통한 능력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우리 삶의 문제를 정직하게 아뢰면서 하나님께서 문제를 감당해 주시는 기도의 능력을 우리 모두 경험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세 번째 기도의 원리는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시는 하나님을 신뢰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드리는 기도에 하나님께서 응답하실 것이라는 믿음의 기도는 하나님께서 우리가 가진 인생의 문제들 속에 들어오시도록 개입하시도록 만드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 문제 안에 들어오시면 우리 삶의 반전을 경험하게 됩니다. 우리의 고통의 문제를 조롱하고 거짓말하고 고소하는 모든 원수들도 결국에는 부끄러움을 당하고 우리가 생각하지 못하는 순간에 사라지게 됩니다. 하나님을 향한 믿음의 기도는 반드시 응답을 받습니다. 여리고성이 칠 일째 되는 날 갑자기 무너진 것 같지만 실은 육 일째, 육 일 동안 진행된 이 믿음의 행진을 통해서 이미 보이지 않게 무너지고 있었지요. 하나님의 계획과 타이밍 속에서 기도의 응답이 나타납니다. 신음조차 내기 힘든 인생의 밤을 지나고 있는 분, 눈물 골짜기를 지나고 계신 분들이 하나님께 나아가시면 하나님께서는 고난 중에 있는 인생을 불쌍히 여기시며 위로해 주시고 평안 주시기를 원하십니다. 눈물이 기쁨으로 바뀌는 때가 이미 시작되고 있음을 볼 줄 아는 믿음의 눈이 우리 모두에게 열릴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우리의 악함과 죄악으로 곤고한 중에도 우리를 버리지 아니하시고 돌아오기를 기다리시는 주님의 크신 사랑 앞에 감사와 찬양을 드립니다. 그 크신 사랑 앞에 저희가 회개의 삶으로 주님께 기쁨을 드리며 주님의 역사에 참여하게 도와주시옵소서. 주님, 특별히 여러 가지 환난 가운데서 주님의 위로와 회복시키는 역사를 간절히 구하는 저희들입니다. 우리들의 탄식과 고통 중에 응답하시는 주님은 이 시간 바라보며 구원하심을 기다립니다. 주님과, 주님께 아뢰 수 있음이 감사하고 주께서 위로해 주시니 감사하고 주께서 일으키실 희망을 바라보니 감사드립니다. 속히 구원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무거운 짐들과 근심들이 십자가 아래서 풀어지고 주님이 주시는 평안과 주님의 나라가 저희 안에 더욱 강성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의 합심기도 제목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로는 우리의 죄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요. 둘째로 코로나십구로 인한 어려움을 겪고 있는 우리 가정과 사회와 나라와 전 세계와 우리 교회가 가진 어려움을 정직하게 아뢰면서 주께서 구원의 은혜를 주시기를 기도해 주시고요. 세 번째로는 우리 교회가 담임 목사님 청빙을 위해 기도하고 있습니다. 담임 목사님을 모시려고 하는 청빙의 모든 과정에 주님 인도하여 주시고 청빙위원들에게 지혜와 총명을 허락하여 주시기를 함께 기도해 주셨으면 합니다. 주님 가르쳐 주신 기도를 드린 후에 이 기도 제목으로 함께 기도하셨으면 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